네, 다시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되게 막 쉬고 온 건 아니고요. 강의를 만드는데 한 사십 분까지면 괜찮은데 한 시간 정도를 넘어가 버리니까 너무 길고 피로해지더라고요, 강의가. 그래서 음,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로 끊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할 말은 해야 되니까 강의를 약간 끊어서 갈게요. 어, 그러면 조금 덜 피곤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뭐 일단 그렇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암호화 복호화에 대한 내용을 할 거고요. 아까 시간까지 해서 xml 저장까지 다 했죠. 다 했고요. 이제 Rijndael이라는 어, 클래스에 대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거 C샵에서 애초에 지원은 다 해주고요. 자바도 있고 다 있어요. 이렇게 지원은 해주는데 어떻게 쓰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저도 이제 이거를 저, 저도 막 되게 많이 쓰고 잘하는 내용은 아니라서 어떻게 설명해 드릴까 하다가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새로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고요. 새 항목을 해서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는데 요거를 C라 이라고 만들 거고요. 여기에다가 넣을 거예요. 넣을 건데 음, Rijndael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여기다가 넣으면 좀 그렇겠다. 그러니까 클래스를 호출을 해가지고요. 이거 Rijndael이라고 치면 바로 나오거든요. 이거 어디 붙어 있는 놈인지는 찍어보면 어, C 라인델이 아닌데 말고 Rijndael Management R I J N D A E L M A 어, M A N A G E D 이 치면 요렇게 만들 수 있게 돼 있잖아요. Security 뭐시 뭐 뭐 요거 네, 요거를 만드시면 요걸 추가하시면 돼요. System security 이거 뭐냐? 뭐 하여튼 추가하시면 되겠죠. 요거를 쓰면 되는데 어쨌든 요게 이제 암호화 복호가 하는 Rijndael 관리되는 버전에 액세스하는 라인델 알고리즘입니다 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 쓰면 되는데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니까 이 상황에서 에프 이를 눌러주시면요, 도움말이 나와요. 친절하게 엠에스디엔인데 요거 한번 설명을 따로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뭐 하여튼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죠. 이거는 어쨌든 다 받아놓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인터넷 붙어 있는데 요새 안 붙은 데가 거의 없으니까 음, 엠에스디엔 안에 보면 이런 클래스들에 대한 설명이 다 나와요. 보면서 여기 예제들도 있거든요. 결국에 보고 싶었던 거는 이 예제라는 거죠. 예제.
이 예제를 땡겨 가지고 뭔가 좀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 대충 통밥으로, 눈칫밥으로 이렇게 쭉 보면 메인 쪽은 어 뭐 키 관리하고 뭐 이런 쪽이 있는 거고, 여기 보면은 어 암호화하는 거랑 복호화하는 부분이 여기에 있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메인은 필요가 없는 부분이고 여기에 있는 요 암호화하고 복호화하는 부분만 필요하겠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요 부분부터 해가지고요. 요 부분부터 해서 쭉 내려가지고 끝까지. 여기 보면 반은 암호하고 반은 복호하고, 그래서 이거 그대로 쓸게요. 그대로 쓸게요. 제가 이거를 별도로 다 설명드리기도 힘들고 해서 최대한 있는 거 가지고 쓰려고 하거든요. 요거 빠졌으니까 아예 새로 만든 데다 집어넣은 겁니다. 아까 복사한 만큼을 집어넣었어요. 이걸 집어넣고요. 음, 제가 저 형태로 따봤는데 실제로 데이터 같은 거 바이트 단위로 잘 안 쓰잖아요. 그래가지고 음, 얘를 음, 바이트 단위 말고 string 형태로 받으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어 잠깐만, 이거 없애고 다시 하자. 네, 여기 보면은 뭐 string to byte 라고 하는데 이렇게 안 딸 거고요. 그냥 string 할 거예요. 암호화 string. 여기도 보면 복호하는데 그냥 from byte 뭐 이런 거 안 하고요. 다 string으로 바꿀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할 거고, 그러면은 제가 string을 받을 거라 그랬죠. String으로 바꿔주시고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그냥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아이브이라고 하는 놈이 있는데 요거 찍어보시면 어디 나오더라? 어, 여기 있다. 이건데 알고리즘에 대한 초기화 벡터를 가져오거나 설정 막 이러는 건데, 이거는 그냥 다 빈 걸로 할게요. 그래서 IV 같은 경우도 여기에 뭘 넣을 거냐면 new byte를 해서 이거 몇 개였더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개인가 봐요. 십육, 십육 바이트인가? 크기가 따로 있나? 뭐 하여튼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이거를 아이브이를 얘를 쓰면서부터 해서 이 부분이 필요가 없어졌죠. 아이브이에 대한 null 값을 체크하는 로직이 필요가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어, public 형태로 딸 거고요. public static string, string으로 return 받을 거고 static에다 올릴 겁니다. 그 다음에 키 값이랑 뭐 요것만 남겨 놓고요. 키는 음, 키도 string 형태로 가져가는 게 편하죠. 응. 키도 그냥 string 형태로 받는 게 편하니까 할게요. 이거를 뭐 바이트 형태로 따도 상관없는데 바이트 형태로 딸까? 바이트 형태로 하죠 뭐. 얘는 바이트 키, 어, 바이트 형태로 따고요. 그 다음에 memory stream이라고 있는데 요것도 따로 등록을 해줘야 되니까 시스템 아이오에서 memory stream 등록해주면은 에러가 하나도 안 나죠. 이거는 음 근데 여기 보면은 음, 얘가 지금 보면 기존에 리턴 됐던 게 바이트 단위잖아요. 그래서 얘를 string 형태로 바꿔줄 거예요. output str output 그래서 convert, 이거 그냥 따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얘는 뭐라 그래야 되냐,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네, 따라서 할게요. 저도 헤, 헤매는 것 같은데 좀 음 잠깐만, 플레이 데이터를 저장해. 이거 아니다. 네, 바이트 키 넣고 string 넣고 여기 여기 convert base to string 해서 얘를 그냥 반환을 시켜주면 음, 되고 리턴 되는 거를 string 형태로, 지금 보면은 바이트 단위로 있던 거를 string 형태로 다시 바꿔준 거고요. 이 string 형태로 바꾼 놈을 리턴을 시켜준 거예요. 예, 그러면은 암호화 로직이 완성이 됐고요. 이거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손 안 대고 비슷한 걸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 쓸라고. 되는지는 나중에 보면 되고요. 안 되면 고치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얘 복호화도 시킬 건데 복호화 같은 경우도 얘 필요 없죠. 아이브이는 안 쓸 거라고 말씀을 드린, 드렸죠. 그래서 여기 지우고요. 여기 보면 아이브이에다 똑같은 거 넣어줄게요. 그냥 빵 빵 빵. 어, 일단은 암호화 복호화는 흥미가 있으시면 조금 깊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예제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책 같은 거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인터넷 뒤져봤는데 쓰기도 힘들게 돼 있고요. 그래서 설명해드리기도 어려워서 제가 이제 엠에스디엔 보고 그냥 새로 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음, 텍스트 쓰고 그냥 쓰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근데 여기에 보면 얘를 string 형태로 넣어줄 거니까 어, cipher text가 얘 그냥 string 형태로 던져주고요. 그러면은 결국에 cipher text 있는 놈이 문제가 될 테니까 어, 얘는 null이 아니면 되고, 음, 여기 memory stream 넣을 때가 손을 한번 대줘야 되는데 음, 여기다가 한번 넣어주면 되겠다. 이거 끝난 읽은 다음에 여기다가 바이트 형태로 string을 바이트 형태로 다시 바꿔주면 되겠죠. Cipher text 이름을 원래 있던 게 있으니까 이거는 str text로 할까요? 음, 텍스트로 해서 넘겨주고, 이거 나중에 귀찮으시면 그냥 갖다 쓰셔도 돼요. 최대한 갖다 쓰실 수 있게 만들라고 하고 있는 거니까. Convert 이거 보면은 좀 많이 할 수 있어요. String, 여기에다가 string 형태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str text를 만들었으니까 얘를 넣어주고, 네, 이렇게 하면은 어, 얘를 호출하면 암호화가 될 거고 얘를 호출하면 복호화가 될 거고요. 근데 이제 키를 하나 넣어줘야 돼서 키 같은 경우도 이제 내부에서 관리할 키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그냥 한 번에 맞춰서 넣어줄게요. 똑같이. 그러니까 얘는 키는 뭐 메인에 들어가도 되고 딴 데 들어가도 되고 어쨌든 이 함수 호출할 때 키를 넣어주면 되는데 바이트 형태로 돼 있는 거를요. 근데 이거를 관리하기가 뭐 한쪽에서 하는 게 제일 편하겠죠. 나중에 이제 전체를 클래스를 불러다 쓰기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바이트 형태로 돼 있는 키를 딸 거고요. 근데 어, 바이트 형태로는 쓰기가 힘드니까 우리가 지금 보면은 어, 인코딩 할 거고요. 갑자기 막 이상한 클래스들 계속 불러다 쓴다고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갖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하나 하나씩 뒤져보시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 몇 자리를 넣을 거냐면요. 이게 글자 하나가 팔 바이트거든요. 팔 비트거든요. 팔 비트. 여기 보면은 얘가 삼십이 바이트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한 바이트예요. 하나가 한 놈이. 영문이 글자 하나가 한 바이트고요. 한글이 한 글자 쓰면은 두 바이트를 먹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를 음 그러니까 키는 지금 얘 같은 라인 Rijndael 함수 같은 경우는 라인 라인달 함수 같은 경우는 삼십이 바이트를 쓰는데 어, 지금 정확하게 대문자 소문자 다 다르게 나가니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하면 몇 개지 이거? 이거 보면 스무 개, 스무 개에 스물한 개, 스물두 개, 스물세 개, 스물네 개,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서른한 개니까 공 하나 더 붙여서 삼십이 개를 만들었어요. 일부러. 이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삼십이 개를 맞춰서 쓰셔야 돼요. 이거 뭐 버퍼, 버퍼 크기랑 바꾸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바꿔도 잘못 맞췄는지 뭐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크기를 맞춰가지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다 했어요. 지금 보면은 Rijndael 클래스도 하나 다 만들었어요. 지금 저희가 불러 호출하기도 편하게 그냥 string 형태로 하고 키는 그냥 이 키 불러오면 돼요. 그대로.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어, 변환할 문자를 string 형태로 되어 있는 문자를 그냥 던져주면 되고요. 바, 복호할 때도 그냥 문자를 던져주면 돼요. string을 던져줘가지고 string을 받으니까 고민할 게 없죠. 그냥 던져줬다가 그대로 받아내면 되죠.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어, xml 저장할 때랑 불러올 때 있잖아요. 메인은 손을 안 댈 거고요. xml 쪽에다 손을 댈 건데 어, xml 저장하거나 불러올 때 만들겠습니다. 이거 보면 xml write잖아요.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저장을 해야 되니까 xml 저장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경로를 만들어서 쓰면서 바로 저장을 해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지금은 여기 보면은 음, xml 저장하는데 보면 요 함수 안에 보면 string builder 형태로 만들 수 있어요. String builder 많이 쓰던 거죠, 우리. String 형태를 계속 쓸 때 보면 string builder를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string builder 형태로 해서 이 엑스엠엘을 만들면 결국에 이 xml 형태의 데이터가 string builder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string builder 형태로 데이터를 다 만들고요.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 string builder 안에 있겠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암호화 시킨 다음에 걔를 저장시키면 되겠죠. 암호화 시킬 때는 아까 만들었던 Rijndael 함수에다가 여기 암호화 로직, 어 잠깐만, 뭐가 하나 없다? 어, 여기 public 하나 안 붙여준 놈이 있는 것 같는데 여기다. 네, 다시 가서 네, 여기 있네. 여기 보면은 암호화 시킬 때, 암호화 시킬 때 필요한 게 데이터가 필요하죠. 텍스트 데이터. 지금 보면은 string builder에다가 이 xml 형태를 다 만들어서 넣었으니까 string builder 점 toString 하고요. 그 다음 키를 가지고 오면 되죠. 키는 우리 여기 보면 전역으로 만들었잖아요. 이 Rijndael 함수 안에 여기에 static 형태로 해가지고 만들었잖아요. 이거 불러올 때 저희가 어떤 식으로 했냐면 클래스명 그대로 적고요. R, C, R, I 안에 있었죠. 그냥 키 가지고 오면 되죠. 이거 어차피 바이트 단위로 돼 있는 놈이니까 이거 지금 보면은 string 형태로 돼 있는 거를 바이트 형태로 바꿨어요. 바꿔서 키에다 넣었으니까 이거 바이트 형태죠. 결국엔 바이트 형태로 돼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암호화 시킨 놈이 들어갈 거예요. 이거 write 한번 해볼까요? 에프포 실행하면은 데이터 다 가지고 있겠죠. 지금 끌 때, 끌 때 저장해야 되니까 종료시키는 시점에 여기 보면은 string string 안에 보면 xml 형태로 이렇게 쭉 가지고 있죠. 파일이 생성된 게 아니고 string builder 안에 있어요. 그래서 string builder를 던져주고 여기에 키, 암호화 시킨 키, 이 바이트로 바꿨으니까 숫자가 막 적히죠. 이 숫자를 모르니까는 일부러 string 형태로 만든 겁니다. 서른두 개죠. 지금 영 번부터 시작하니까 배열이니까 삼십이 바이트 만들었고요. 그러면은 얘를 이제 넣었다가 빼면 얘가 이런 식으로 막 이상한 값이 막 나오죠. 암호화 시킨 값이 나오는 거예요. 요게 나오고요. 이제 이거를 저장을 시키면 되겠죠. 저장시키는 거는 우리 이것도 저저번 시간에 했는데 되게 편하게 어디 있지? 트리 요거 stream reader write 할 때 요거 밑에 보면은 System 아이오 File class 해가지고 한 방에 쭉 다 썼죠. 저희가 요걸로 할 거예요. Write all text 해버리면 되죠. 간단하게. 지금 한 사 강 정도를 섞어가면서 막 하는 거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뭐 말, 말씀을 그래서 파일 만들고요. 이거 설명드리기가 어렵네요. Write 그래서 일부러 천천히 모아서 온 거기도 하니까 힘내서 같이 하시죠. 여기 보면은 텍스트 file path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file path랑 그 다음에 저장할 텍스트가 들어가죠. 근데 file path는 애초에 가지고 왔었고요. xml 저장할 때. 그 다음에 여기 텍스트는 여기서 만들었죠. 지금 암호화시킨 녀석을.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되고요. 근데 이제 이게 어, 잠깐만요. 이거를 그냥 하면은 안 보이니까 xml 형태로 안 하고요. 텍스트 파일 형태로 바꿀게요. <clears throat> 그냥 저장해도 돼요, 되기는. 근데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거 실행을 하고요. 프로그램을 종료를 하는 시점에 저장을 하겠죠. 뭔가, 뭔가를 저장을 하겠죠. 조금 save text라고 만들었는데 아까 만들었던 암호화시킨 친구들이 여기에 저장이 딱 됐죠. 이제 이거를 불러다가 복호화를 시켜야 돼요. 불러올 때는 파일 로딩할 때 할 거고요. 파일 로딩할 때 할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파일을 읽기 전에 해주면 되겠죠. 읽기 전에 복호화를 시켜가지고 이 string 형태로 돼 있는 놈을 읽으라, 읽어라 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먼저 텍스트를 읽어와야 되고요. 위에서 할게요. 읽어오는 거는 읽어오는 것도 저저번 시간에 했던 거 그대로 쓸 겁니다. str 그리고 spell이 해도 해도 입에 안 붙네요. all text를 다 읽어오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경로만 있으면 되니까 이 경로 그대로 갖다 써서 쭉 읽어오면 읽어오면 요 이상한 암호화시킨 녀석을 그대로 읽어왔죠. 이거 이제 복호화시키면 되겠죠. 그대로 복호화시키면 될 거예요. 그래서 string str 어, 복호화 d dc dc 음, dc 네, 이렇겠죠. 영어 가지고는 뭐라 그러지 말아주세요. 음, Rijndael에서 복호화 dc enc 복호화 시키면 되고 여기 보면은 읽어온 string이랑 암호화되어 있는 문서랑 그 다음에 역시나 키가 필요하죠. 점 키 이걸로 해서 다시 불러오면 여기 보면은 여기에는 분명히 키가 있었고, 아니 이 암호화시킨 문서가 있었고 저장했던 이거를 키를 주고 다시 바꾸면 복호화가 됐죠. 우리가 썼던 세팅 값 그대로 있고요. T 값 있고 total 있고 레벨 있고 다 있죠. 이거를 불러오면 되는데 이거 xml 텍스트 형태는 아니니까 이건 뻥이 날 거고 여기에다가 Create 할 때 보면 얘도 한번 뒤져볼까요? Create 할 때 보면 stream 형태로 할 수 있어요. 우리 지금 파일 경로 위주로 했었죠. File path 뭐 이런 거 했는데 URL, input URL 이런 걸로 했는데 string, stream 형태로 해가지고 던져주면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string reader 형태로 해서가 아니고 stream 형태로, 잠깐만. 네, 네, stream 형태로 해서 얘를 바로 저장을 시켜주면, 음, 괄호가 하나 빠졌네. 읽어볼까요? 네, 지금 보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삼 레벨, 사 레벨까지 올렸고요. 이거 종료했다가 다시 실행하면 오 레벨 바로 시작을 하죠. 아까 저장한 시점부터 해서 팔 레벨, 구 레벨, 십 레벨, 십 레벨 됐죠. 십 레벨, 십에 일 레벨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십에 일 레벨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이거를 이제 외부에서 수정을 하려고 해도 요거, 요거는 이제 안 쓰는 거니까 수정을 하려고 해도 뭐 어디에 무슨 값이 있는지 모르겠죠. 이거 수정 못 하겠죠. 키를 아는 사람은 복호화를 시켜서 뭐 수정을 하면 되는데 뭐 키를 나만 알고 있다라고 하면 모르겠죠. 얘 같은 경우는 그나마 뭐 소스에 박아놨으니까 소스를 뜯어, 뜯어보면 뭐 키를 알 수 있겠지만 만약에 실행할 때 키 입력창 뜨고 패스워드를 입력하세요. 아니면 키를 입력하세요. 뭐 이래가지고 키를 다 일일이 쳐가지고 복호화를 시키면 모르겠죠. 네, 요렇게 쓰기 위해서 암호화랑 복호화 로직을 만든 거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줄 한 줄씩 다 훑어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이거 클래스 만든 거 있잖아요. 이거 가지고 계시다가 필요할 때 한번 그냥 쓱 불러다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들 뭐 이런 거 몇 개 바꾸면은 좀 더 뭐 정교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음, 키 크기 같은 것도 한번 바꿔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보면은 뭐 키 관련된 블록 사이즈라든지 뭐 아니면은 키 사이즈 뭐 이런 게 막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번 시간, 저번 시간 원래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조금 많이 돌아왔어요. 따지고 보면 실제로 보면은 stream reader부터 시작을 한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캡슐화 끝나고 stream reader부터 해서 결국에는 어, 문자열 저장하는 거, 그냥 텍스트 파일 저장하는 거, xml 저장하는 거, 그 다음에 timer 한번 했었고요. thread 돌린다고. 그래서 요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면서 이제 이거를 암호화시키고 복호화시키는 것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번 강의가 조금 이때까지 했던 것들을 또 막 조합해서 만들다 보니까 제가 또 안 하면은 웬만하면 안 하려 그랬는데, 음, 암호화 복호화 클래스는 아예 별도로 존재하는 로직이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쓸 수 있다, 내가 이 클래스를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필요할 때 load, load 해가지고 복사해서 갖다 쓰던지 중요한 부분만 바꿔서 내 입맛에 맞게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강의까지는 조금 어렵게 왔는데요. 다음 강의에는 뭐 할 거냐면 배열에 대해서 조금 음, 색다른 거를 할 거예요. 이제 배열의 기초부터 할 거라서 어, 도움도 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렇게 머리가 아프지도 않을 거예요. 뭐 이번 강의는 보면 두 강으로 나눴는데 합쳐보니까 한 사십육 분? 결국엔 또 오십 분 정도 되는데 <clears throat> 최대한 다음 분은, 다음번 강의는 좀 줄이도록 어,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제가 조금 늦었는데 다음번에도 뭐 그렇게 다음번에는 그렇게 안 늦도록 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면 배열까지 하면 음, 몇 개 안 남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제가 한 이십 강 정도에 끝날 거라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한 몇 강 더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렇게 많이는 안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끝내고 나면은 어 제가 이제 어 약간 좀 하나하나씩 이제 좀 깊게 들어가는 형태로 해서 원래 하고 싶었던 거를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기초 강의는 어 조금만 더 하면 어느 정도 올해 안에는 끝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어 또 뵀으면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